아, 공주님을 내가 사랑하지.
정말요, 진짜 십 개월이 딱 십 개월 반.
얘네 언
차가워. 근데 엉덩이 다 젖고 있어.
그러니까 내가 갈아입으랬잖아, 너.
엉덩이 다
오, 좋은데.
아, 민준아. 너무 멀리 갔다. 너무 멀리 갔어요.
저 멀리.
봐봐.
엄마 입수해.
빨리 와, 너도.
누구? 누구?
어? 서윤이.
서인이가 또 입었어?
나 떠내려가. 빨리 잡아줘. <laughs> 빨리 잡아줘. 서윤아, 빨리 들어와. 되게 좋아.
어디 와?
야, 물고기 있니?
안 잡혀요.
왜 안 잡혀?
몰라요. 애가 미끼만 먹.
너네 기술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. 왜 물고기들이 먹이만 먹어?
없어요.
어, 미끼만.
그럼 잡아봐요.
야, 여기 케첩. 케첩. 서윤이 케첩.
아니야?
아저씨가 아저씨가 갖고 나왔어.
다 들어있어.
어.
왜, 민준, 맛있는 표정을 지어야지.
맛있겠다. 니네 이거 날라가. 잘 잡아야 돼.
어, 쓰레기 바닷가에 버리면 안 된다. 바다에 떨어지면.
엄마, 엄마가 다, 엄마가 다 야채 안 된다고요.
야, 햄버거는 이거 꼭 다 주는 거야.
벌써.
이건 건데 없어. 어딨어? 빨리 찍으시면 다 못 잡고 어렸을 것 같아. 봐, 야채 중이야. 봐봐, 봐봐. 빨리 찍으시.
야, 앉아, 앉아, 앉아. 지혜야, 햄버거.